그, 나랑 그러면은 저... 해머랑 좌측맞을게 이번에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탄... 탄약병 아니이번에아 젠장 그럼 와, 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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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나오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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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저이번에 탄약병 아니자 갑시다 Open up the h a t We've got m n 아니, 이거 저 g 미 사고 이 v 저기 h 물론 영화에서도 t 준 a 안 i 긴 했지만 o 준기라도좀 i n g o 주 the road. To the stadium! We're going home! 봐 64, the c o n v o y i s f l l o u h a e t o a i t o t h e 소방 r 아 g 야겠 We'll f okay, convoy s left for the stadium! r m s t 절약소 제거 완료 나이스 굿 전진 한방 <놀방> <놀방> <아니>, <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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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벌면서 거기에는 아니야 봤다. 아니 미친 나랑 순례자 비하고서에. 그러니까 걔네 KG! 그런 그런 놈들 때문에 진짜 이게 그 뒤치를 자꾸 걸린다고요. 어디 있어? 너들 어, 네, 앞에. 아, 네, 어 없어. Oh b 없어서. I p i 다운. r p e g t s s v i v i n g Need fire support. h u t t 한창 바꾸지도 않았어 지금 아직 무벽벌이 아, 뭐야 뒤에 있 뒤에 는데 뒤에 가능하면 무시할 수 있으면 무시하고 가야아 무시해 무시해 전방 전방 오오 <laughs> 타고 있는 새끼 맥... 총 빼서 타고 싶다 빼서 타야지 여기가 가스 이 1 1 0 그래서 앞으로 아, 아 1. 1. 1. 1. 1km 남았다고. 나아이 마일로 들어도. 이거 좀 뭐라고? 300m 튀야. 가라 I see. We need air support. There's too many of them up ahead. Copy. Loading. Five or five all the way. In. Delta, stay close. Use the convoys. Cover. Woo. Let's go. Watch the cut. Watch the cut. Yeah. Okay, watch the cut. Watch the cut. 오우 아, 에서보고도한 번만 군대 네. 필요해요? 아형 미리 받아 가요 아우 어, 깜짝아 졸렸다 주시자마자 바로 짓쓰게 되네 아 진짜 맨나 기관총 사주면 노리는 거 같지. 어려주고한 두, 삼 오케이. c 어이... h a 이퍼 저기 저저 우리 지금 이... 아. 아, 니다 됐다. 우리 정지했어. 건너오소. 아, 건너야겠다. 어, 막고 있어. 아니, 안 건너 오케이 okay, 나 건너서. 어? 나 건너서. 아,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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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쪽으성어 오케이 오케이. 마케포. 네. 어디로 가실라고 여기 우리, 우리 좌측 여기. 왜? 왜? 아. 그리고 그래, 양쪽으로 엄호해 주니까 <목소리> 이동. 해머, 하프, 저, 그쪽에 앞에. 화서 <laughs> 맞고. 엘엠지 재장전 RPG! RPG I CAN'T GET A CLEAR SHOT! p g 다운 나이스 와우 아이고 선.. 선.. 선두 차량 M2 사수 전사 어.. 좀.. 좀 됐어 아 그.. 좀 됐어? <레니클로> 어.. 어 <목마> 좀 뭐.. 뭐.. 못봤어 못봤어 수 다운 나이스 현재 LMG, t 수 탄약 a Obek, h u 즈 m n e 나 보고, 쟤, 상 o g e m g o i n 어 to get some b c h e e 저 u c 음. 거기서 I'm i e s Take cover, Kilo 11 Watch out for mortar, We're. Where are we? We're about halfway there. Watch our surroundings. We're not safe yet. Oh. out. They got me pinned down. My boy, shut up now. 아, 졸라많네 와, 정전할 시간을 어쩔 수 없이 좌측 옥상에쏘는 거라. 좌측 일단은 어쨌든 정렬. 정리... 아 씨, 진짜. 아우, 이 새끼들 어디 있어? 나캐또또 또요? <laughs> 기다려 봐. 어. 다운. 나... 어, 오. 아 여기 고비가 제일 힘들다 진짜 지금 좌측 옥상 있는거는 우리가 잘 가가 안돼 지금 사격각이 안나와 이쪽에서 응 안돼 안보임 못올라가 아 이제 애들 스폰지치를 외웠다 인정 뭐야? 자격수 자격수 이쪽에서 안보임 그쪽에서 처리해요 잠깐만 나 건물 안 자책 저기 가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저 거급 한 번만. 근데 필요해요? 근데 야, 필요해 그냥 받아요. 나는 괜찮아. 나는 세 개. 오케이, 오케이. 나중엔줄 시간이 없을 것 같아. <웃음> <웃음> 히포, 나 먼저 그저 건물 안 들어갈게. 이제부터 어, 그냥 떨어지면 <laughs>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게 참 비열하기도 진짜. 사수 다운 밀면 돼 운전자는 잡을 필요 없어 랩들, 아, 랩들, 아, 아, 랩 때려 아, 랩 아, 하나 더 하나 더 차는 총 사수만 잡으면 돼저 사수 잡을 오케이 쟤쟤저저 네, 저, 저, 저 앞에 있는 거 살아있다 앞에 있는 거? 예 네. 네. 어디? 저맨 앞에 있는 거저저저 포상 저, 저, 차량 앞에 있는 거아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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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구나 죽었어 deep up, deep up. 아, 저피 아, 나 PKM 선수 말하는 줄 알았어. Uh, 아, 예, 네. 그런 거야. 저 자격수... 아닌가? 아, 맞네. 4척좌우측 어? 자격수 어? 하나씩... 자격수 잡았고, 한 명. 우측 저 우측 아, 아, 자격수 하나씩... 우측 수 하나씩... 저격수 하나씩... 자격수 하나씩... 자격수 하나씩... 자격우 하나씩... 자격수 하나씩... 자격수 하나씩... 자하나나 이거 건너갈게요 연 가고 그냥 레인저 크로싱 니다좋아 아이씨 저겼수저 쓰... 갯수 각안 나와 I'M RELOADING 저자수좀다주세요다 살릴게 다 살려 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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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 e LOST THE MACHINE 네, g u n n 나이스 나이스 지금 아직 그 h RPG, RPG. 잡았다. RPG 하나 따온. 둘러 따온. 전방. 연막 하나 더 던질게요. 전방에. <목> 연막 아껴야 돼. 응. 나 지금 연막 하나. 어 이거 합파운 건너오세요 그냥 엄마들이네 어머 사격. <목소리> 달려잇 한번 남겨. 진종. 탄종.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려. 아 어. 아. 좋아요. 아. 덕분 나 탄종. 한번한번탄 종종. 해머, 우리 계속 전진. <laughs> 우리 지금 뒤쳐졌어 <laughs> 어, 여기 적 몸당 유데대준거 맞나? 탄 별로 안 받았네. 나한테 와요. 네. 차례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케이. 내가 지금 아직 가, 300. 가가가가 가. 가, 가. 가, 가, 가. 그만큼 탄이 부족하다는 소리좀 어. <laughs> 저도 이제 90발 남았어요. 됐지? 우쪽 차량 다운이고. <laughs> 아, 이제 차에 붙어서 가야 되나 이거? 엄폐가 <laughs> 없는데. 아이씨 이건 좀 아닌데? 엄폐 없어, 차에 붙어야 돼 이제. 차에 붙어, 차에 붙어. 머할게요사수다사 어, 어. 차수 치... 기장 탄. 차수, 차수 다 마지막 술탄 우체 추 RPG RPG 우옥상 RPG 그 가라지 하나 제거 불렀다 아, 아씨아나 떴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잘 쏴, 이는 이거 라스트 라스트 한차이붙어야돼차이붙어야돼 오케이 오케이 차이붙터시다 w a r RPG 제압. g <laughs> we n 포 빨리 와요. all 어, 아, 아니 그 건물 끼지 말고. 아, 그래? 왜? 지금 차량이 붙어야 돼. 이거 차량이 붙어야 돼, 지금. 그리 우측에는 저이 없거든요. 왼쪽에만 저기 있어. 차에 오케이. 붙어야 돼, 지금. 오케이. 나 근데 차가 어. 너무 빠르다, 이거. 아, 얘네 왜 이렇게 빨리 가? 아까 다 아, 다 왔구나. 다, 다 왔어. 죽는 어 6분, 6분, 6분 남았는데? 6분 남았다? 아 이거 뛰는 것도 있을 거 같은데? 이거? 계속 갑시다 어어어 오 어? 어, 탄 해머, 탄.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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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 네, 뒤에 차 네. 아, 괜찮은 괜찮괜찮 괜찮. 이거 안치어요 속도 늦치는거 속도 늦추는 거이 차에 안침이 몸에 비벼도 그냥 돼아 진짜? <laughs> 어, 오히려 어, 좋은데? 비비면 자으로어 오히려 좋아 우리 어, 탄먹어 먹... 되나? 마지막 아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와. 나 지금 탄 있어 왜 필요해요? 아니요 그 받아요 자존심줄일 아, 없어요 아 오케이 줘요 <laughs> 오케이 다음거 같은데? 아직 모르겠다 이거... 어? 민간인 살아다다 어, 했다 다 했다 아아 계속 뛰어 여기서 민간인 죽이면 다시 시작인가? 어 그렇지 <웃음> <웃음> 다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갑시다 하오 <laughs> 얘네 키 크네 어 어떻게 컨보이보다 우리가 달려가는 사람이 더 빠른 이유가 뭘까? 버그면 또 차가 나빠르 아, 참 살기 한 마렵다. 가자. 아이고 얘는 잘못했는데. 이게 한게 불타는데. 뭐야 이거? 터진다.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 아, 끝났다. 예뻐. 이게 막판이었어. 아, 이게 마지막, 이게 그 경기장까지 뛰어가는 게 마지막. 아, 이, 이 미션이 마지막이야. 에이. 아, 난또더 있는 줄 알았네. 에이. 아니, 이게 그 마, 영화 마지막 부분, 거의 그 경기장까지 뛰어가는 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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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말하지, 왜 다시 전장으로 가냐고? 그 사람들은 모를 거야. 내 옆에 죽는 동료들이 있다는 걸 따라오려고 하지 마. 19명이 죽었구나.

Some call it the worst defeat in our military history. Others call it a success under difficult circumstances. We went into Mogadishu to fight for an easy victory. None of us expected to be fighting for survival. None of us asked for this. 그러니까 관심, 건식, 이나 장갑차만 있어서도 이런 일이 없었잖아. 근데 그거 지원안 했다는 게난 너무 이해가 안돼 이거. <laughs> 이거 작전을 되게 쉽게 봤대요. Sometimes circumstances just create heroes. 아 출발했다 개 멋있었는데. 말할 때 멋있게 돌아 멋있게 출발는데 <laughs> 결국 돌아올 때는. 네. 근데 약간 무섭지 않아 이걸 중국 회사에서 만났다는 게? 그 네. 조만간 뭐 최초적인... 대만 전쟁한다 이거 아니면? <laughs> <laughs> 아, 끝냈다 결국. 막세네.